안녕하세요, 여러분. 생생주택 리포터 임지우입니다. 브랜드타운으로 완성된 압도적인 스케일, 익산 그 중심에 서다. 오늘은 익산 송학동 3차 예다음에 왔습니다. 이곳은요, 송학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예정되어 있어 미래가 기대되는 개발 호재와 933세대 대단지 프리미엄, 그리고 투자 가치가 높은 비규제 지역 아파트로서 이 합리적인 분양가로 내 집 마련에 절호의 찬스를 가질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저와 함께 안으로 가셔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까요? 고고고고! 안녕하세요. 네, 송학동 3차 예다음 설명을 도와주실 담당자분 모셨습니다. 저희 생생주택 구독자분들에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송학동 3차 예다음 분양을 맡고 있는 영무건설의 이정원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듣기로는 이 익산 송학동이 떠오르는 hot place라고 들었습니다. 맞을까요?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익산 송학동 3차 예다음이 들어서는 이곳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송학동 3차 예다음은 KTX, SRT 이용이 가능한 익산역과 서해안고속도로, 호남고속도로 등이 인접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타 지역 진출입이 용이한 교통 환경을 가지고 있고, 생활 및 상업 인프라 밀집 지역인 모현동과 생활권을 공유할 수 있는 편리한 주거 환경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인근 도시재생 뉴딜 사업 및 송학 만기 공급 촉진지구 등 개발 호재로 인해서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약 4,500여 세대 신주거타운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와, 네, 담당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도시재생 뉴딜 사업 대상지에 포함됨에 따라 이 앞으로 주민들의 삶의 질이 쑥쑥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영무건설의 프리미엄 브랜드 송학동 3차 예다음, 이 감각적인 설계와 또 효율적인 설계로 굉장히 정평이 나 있어요. 그렇다면 이 익산 주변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과의 차별점이 있을까요?
예, 선호도 높은 84제곱미터 단일 평형 구성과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우수한 통풍성을 갖춘 4bay 4room 설계, 드레스룸, 팬트리가 특화된 명품 단지입니다.
네. 네.
뿐만 아니라 입주민들의 편의를 배려한 커뮤니티 센터에는 고품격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또 부모와 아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스터디 카페, 또 이웃과 소통의 공간이 될 주민 휴게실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네, 현재 송학동 3차 예다음은 비규제 지역이잖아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이 부동산 혜택이라든지 이런 메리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과거 익산시는 전북 최고의 아파트 시세를 보였지만 전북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신규 공급이 부족해서 시세 상승이 느려지고 기존 아파트들의 노후화가 진행되면서 현재는 입주 10년 초과 아파트 비율이 약 83%로 높아져 있습니다.
네.
그로 인해 부동산 시장 하향기를 겪으면서 익산 시장 자체가 저평가돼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 정부의 부동산 정책 강화로 전주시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됨에 따라 비규제 지역인 군산과 함께 익산도 풍선 효과를 누리게 됐습니다. 이로 인해 전국 투자자들이 비규제 및 저평가 지역인 익산으로 눈을 돌리고 유입되면서 익산 자체 수요층에서도 신규 아파트에 대한 관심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급한 신규 물량들이 단기간 내 분양 완료되면서 현재 프리미엄도 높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을 요소들이 풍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더욱더 내부가 기대가 되는데요. 저는 내부를 살펴보러 가볼게요. 오늘 자세한 설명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